아빠가?
가족과 함께 가볼 만한 곳. 오늘은 서울대공원 동물원에 왔어요. 박씨네유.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오랜만에 동물원 왔는데 비가 오네요. 그래도 내가 좋아하는 동물은 만나봐야겠죠? 제가 도와, 좋아하는 동물은 코끼리, 코뿔소, 사자, 호랑이, 곰, 그리고 공작새입니다. 사 년 전에도 동물원에 많이 왔었는데 제가 너무 컸나 봐요. 그때 기억이 별로 없어요. 참 악어도 많이 좋아하고 아이스크림은 대박 대박 좋아해요.
어, 저기 악어 있어? 비 온다.
사자 보는 곳인데 많이 변하고 좋아졌어요. 지금은 다양한 곳에서 가깝게 볼 수 있어요. 사자를 보고 난 후 높은 계단 때문에 힘들었는데 지금은 유모차가 있어도 쉽게 다닐 수 있어 너무 좋아졌네요. 사 년 전에도 호랑이를 많이 좋아했던 나. 호랑아! 카메라 세, 세 개, 세 개. 제가 오늘 찍은 사진을 보며 마무리할게요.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